우와, <laughs> 십일월 삼일인데 이렇게 장미꽃이 여전히 피어 있는 걸 보니까 너무 이쁘다. 이 차운 날씨에도 이렇게 장미꽃이 피어 있어.
폼포넬라.
얘 폼포넬라지.
어, 어, 호박꽃도
오, 호박꽃.
네.
우와.
어, 네.
어, 이건 뭐야? 메리골드.
메리골드는 지금도 예쁘고.
와, 이게 너무 이쁘다. 노란색하고 이렇게 찐붉은색.
이거 아주 비싸가 귀엽어.
그, 그 아주 비싸야. 와,
아, 다음 주에 그거 하던데. 소리 내리던데. 어, 어, 얘는 그건데. 알렉. 많이 컸네.
와.
비료를 줘야 돼.
오, 멜리나.
그거 멜리나.
너무 이쁘지 않아?
엄청 커졌어. 처음으로 이렇게 커졌어.
와, 냄새 좋아.
어, 독일 거는 향기가 좋더라.
음. <gasps> 지금, 와.
이거 보스코베.
보스포대?
보스코베.
아, 코벨. 어, 와.
영국 도시 이름 보스코베.
자기야, 이봐. 와, 이,
엔션트 마리나. 응.
아, 냄새 너무 좋다. 음, 한게 없다.
여기 봐봐. 헤르초킨 크리스티안.
아, 이 헤리초킨이 아직도 이렇게 살아있어. <laughs> 와, 아, 진짜.
날이 따뜻해서 그래. 이 향기 제일 좋고.
헤리초킨 같다. 와, 이, 이게 뭐야?
이거는 헬레니움.
이거는 국화지?
나눔 받은 건데 이게? 아니야. 헬레니움인데 이렇게 잘 사네.
아, 헬레니움
나는 초화.
초화가.
응.
와, 이것도 장난 아니잖아.
이거는 다시 벌써.
와, 다시 보세요. 아직까지 이렇게.
응. 제일 잘 피.
어, 장미가 다 엄청 컸어, 자기야. 우리 처음 가져왔을 때는 이만했는데, 이렇게 컸어.
한 가닥, 한 가닥.
완전 장미가 그냥,
여기도 따뜻하면 계속 피겠어.
어, 우리가 이 추운 지방에서 장미가 살 수 있을까?
어, 띠아모.
띠아모다. 아, 이 이름들이. 띠아모.
아, 색깔 봐.
와, 이거 너무 예쁘지?
응, 색깔. 어, 여기는, 얘는 진짜 예뻐.
와, 찐붉은. 어,
안에가 동그란 거.
찐붉은. 와, 이 십일월 달에 이런 꽃을 주다니.
어, 색깔 좀 봐. 너무 예쁘다.
진짜 예쁘다. 와, 이런 거는 그냥.
응, 또 피려고 해.
자기야, 이게 랩스디 블루 아니지? 아이, 아, 맞다.
히딩 조지아.
저지야.
처음이야, 처음.
어.
이렇게 피는 건 처음이야.
근데, <laughs> 너무 지는 십일월에 폈어.
응. 십일월에 폈어. 이래 나무가 회복됐나 봐.
어. 아, 얘도.
그래, 나 뭐, 록시도. 아, 이 비싼 장미인데.
역시 또?
한 가닥만 살았어.
어, 이거 나머지 다 죽었어.
어, 다른 데는 좋았는데 이거 보온 잘 해줘야 돼.
아, 이게 보온이 문제구나.
어, 진짜 예쁜데.
음.
얘 봐. 와, 얘는 나무도 큰데다가.
백제 단풍 들었어요. 백제 단풍.
우와, 단풍 너무 이쁘다.
<laughs> 처음이다, 여기.
어.
맨날 힘들게.
단풍나무 저것도 한 사 년 됐나?
음, 새로다.
사 년 됐는데, 어, 원년 멤버인데, 이제 조금 굵어졌네.
원년 멤버들. 이야, 이 또, 제임스.
데이비드 오스틴, 이거 데이비드 오스틴.
아니다.
아,
제임스, 오, 그는 회사 이름이고.
아, 맞다.
제임스 고로. 플루트, 플루트 연주자.
<laughs> 제임스 고리.
우와, 꽃이 더 크네.
오.
자, 몇 송이 안 피니까, 이 봐봐. 어, 어디? 그 뭐야? 야, 걔는 그거네. 벤자민 브린튼.
어.
장미들이 나를 잡아. 벤자민 브린튼.
가지 마세요. 가지 마세요. 자.
이거는 그거, 노스테이지.
와. 예.
오, 이 색깔도
얘 봐. <laughs>
테스 오브 더브빌.
테스지.
테스 오브 더 더브빌.
더부빌의 페테스.
음.
와.
이 십일월에 이거 바로 냈습니다. 이 영화에 이틀로 늘, 늘어났더라고, 영화가 되는 게.
와.
여기도. 야,
노란색 메리골드.
메리골드는 보, 보, 뭐지?
<clears throat> 이 블루베리 단풍 드는 것도 이쁘다. 이게 참, 이 블루베리가 단풍 드는 거 봐. 너무 이쁘지?
블루베리 단풍이 예쁘지.
응. 자기야, 여기 또 있다.
장화꽃
이, 아.
꽃갈. 어? 주화가 났어.
어?
홍산마늘 주화가 났어.
와, 진짜 올라왔네?
어, 와.
<laughs> 어, 지.
이야.
날 거를 생각 안 하고 심었는데, 주화를 심었는데, 이렇게 올라왔어, 다.
어.
와, 신기하다.
이야.
우와.
아니, 이 계절에, 이, 봐봐.
이봐.
어, 이 크리스티나.
너무 이쁘지?
어, 얘도 폈고. 이거 Endless Summer 아직도 여름이야. 여기 새로 폈어.
와, 이거 뭐,
꽤 주드 디 옵스큐어. 음.
와, 아직도 여름이야.
어, Endless Summer 드디어 이제 제 이름대로 하고 있다.
더운 거 봐. 와, 진짜 세다.
응, 이건 이제, 응.
강하네.
야, 그대로, 그대로 입어도 이게 밤에 추우니까 서리 한번 맞았어.
음, 맞았네.
그래도 튼튼해졌어.
견딘다.
우와, 크리스티, 크리스틴다. 이런 게 엄청 좋은데. 너무 예쁘게 폈네.
어, <laughs> 비싸.
화분에서 드디어 이제 적응했어. 어,
근데 나는 지금은 저, 와, 슈가러시.
응. 와, 이거 슈가러시. 보라색이 있을 때네.
와, 이 국화는 정말 이뻐. 지금
아, 국화 진짜 이거 이쁘네.
화단이 진짜 됐네.
어, 새, 새 국화가 확실히 예쁘게
와, 이쁘다, 이뻐. 노란색, 흰색, 붉은 테두리까지.
안녕. 어, 쭉 국화, 국화가 돼야 되는데.
와, 이봐, 이봐.
어.
와, 이 밑에 진짜 이쁘다.
그러니까 이렇게 햇빛을 향해서 이렇게 피잖아.
응, 응, 햇빛으로 뻗어왔네. 와, 나 이 볼 때마다 너무 이쁘다 생각이 드네.
색깔이 변해요, 이게.
또, 아, 이 변하는 거구나. 나는 다른 꽃인 줄 알았어.
처음에 색깔하고 다르잖아.
이봐, 이, 이쪽에 많이 변했어.
어, 색깔 끝까지 변해. 응.
아, 이 배나무 쌍하구나.
너무 예쁘네.
응. 여기 메리골드. 와, 이쁘죠? 이 도로변에 이렇게 화단을 만들어 뒀어요. 이 메리골드가. 이 완전 겨울 초입에 이렇게 이쁜 화단을 만들어 놨어요. 와, 이게 진짜 오래 가요. 하하. 이 도로에 심겨져 있고 밭에서 이렇게 맺힌 거. 안 그러면 여기 완전히 잡초만 무성할 곳인데 메리골드가 이렇게 다 덮어서 이쁜 도로 화단을 만들었네. 와, 진짜 이쁘다. 오, 우와, 얘는 뭐야, 이. 와, 메리골드. 와, 생명력이 엄청 강해요. 이 메리골드들이 생명력이 진짜 강해요.